특별히 찬양대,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기도하시는 정홍교 집사님까지 해가지고 전출하셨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주보를 보시면 십 번에 봉사자 충원이라는 광고를 냈습니다. 제가 대장님께 허락도 안 받고 그냥 지난주에 말씀해 주셨던 삼십 명 생각해가지고 어, 찬양대원들 모집한다고 이렇게 광고를 냈고요. 그리고 뭐, 어, 십이 번 기도를 보면 솔리스트도 뽑을 거니까 한 명은 무조건 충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대장님의 믿음으로 선포로 제가 이십 명 했는데 삼십 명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삼십 명 되는 그날까지 계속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정말 열심히 찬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요 옆이 든든하니까 여기가 아무리 적어 보여도 막 우렁찬 찬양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찬양대 더 많은 대원들과 함께 찬양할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이제 옆에 오신 분들에게 좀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당신 뭐 성함을 아시면 뭐 집사님, 권사님, 직분을 아시면 그렇게 이야기하셔도 좋고 뭐 이름을 아시면 이름을 부르셔도 좋습니다. 당신이 옆에 있으니 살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아니면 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도 좋습니다. 어, 현재 아니 과거형으로 당신 덕에 제가 삽니다. 당신 덕에 제가 삽니다. 당신, 당신. 네, 당신 덕에 제가 삽니다. 어, 옆에 계신 분들 때문에 사시는 걸 오늘 아마 느끼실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고 설교를 마무리했습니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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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나십니까? 한 주간 음, 삶을 살아오시면서 살려달라고 많이 외치셨는지요? 살려달라고 분명히 하나님께 외치고 뭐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눈물을 흘렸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을 해 주셨습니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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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살려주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하나님의 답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살려달라고 했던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읽으면, 오늘 본문을 조금 천천히 읽어가면 하나님의 답변, 아니 하나님의 답변 이전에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 우리들에게 질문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삼십칠 장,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삼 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르시되 인자야 에스겔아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이 죽음, 이 절망이 회복될 수 있겠느냐? 그냥 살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신 게 아니고요. 완전한 죽음의 상태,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 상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아니, 이해가 도저히 가지 않습니다. 왜 질문하셨을까? 그런데 오늘 사 절부터 십 절까지를 읽어보면요, 너무나도 쉽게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런 뜻을 가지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질문하셨구나. 정말 너무나도 곤란한 질문을 그냥 쉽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아니 우리들에게 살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신 이유는요, 우리들의 답변을 듣고 싶어서 하신 질문이 아닙니다. 이거는 답을 듣기 위해서 하신 질문의 형태가 아닙니다. 예라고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요라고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에스겔처럼 저는 잘 모르겠고요, 하나님께서 아십니다라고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막 외쳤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대답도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질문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조금씩 찾아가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인데요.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육 절에 보면요, 너희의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구 절에 보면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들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십 절에 보니까요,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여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반복된 단어가 있습니다. 살아난다. 살아난다. 너희가 살아난다. 너희가 살아난다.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쓴 이 단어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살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신 의도가 에스겔의 대답이 아니라, 우리들의 대답이 아니라 살 수 있겠느냐, 살아난다, 이 말을 직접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살 수 있냐? 내가 살리겠다. 살 수 있겠느냐? 내가 무조건 살리겠다. 이 말씀하시기 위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요, 에스겔의 대답과 우리의 대답과 상관없이 살리시기 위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살리시기 위해서 에스겔에게 질문하셨고요. 살리시기 위해서 지난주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질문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요, 살리시려고 먼저 작정하시고 우리의 대답과 전혀 상관없이 살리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즉 죽어있는 상태 보여주고 절망적인 상태 보여주고 마른 뼈들 다 보여주고 질문하셨습니다. 살 수 있겠느냐? 내가 살리겠다. 잠깐 뜸을 들이셨지만 내가 살리겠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살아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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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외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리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수많은 죽음, 우리가 보기에는 절대 살아날 수 없어, 없어 보이는 그 마른 뼈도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그 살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살리신대요. 하나님이 살리신대요. 하나님이 살리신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살리신대요. 하나님께서 고치신대요. 하나님께서 고치신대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답을 다 내놓고 집중하라고, 답을 다 내놓고 좀 보라고, 답을 다 내놓고 내가 살리는 것 직접 확인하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요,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십 절까지 보면 다 살리셨습니다. 다 죽어가는 마른 뼈들, 그 죽음 가운데 군대가 살아나는 것을 오늘 에스겔은 직접 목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상합니다. 하나님이요, 분명히 살리셨는데 하나님이 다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하셨어요. 에스겔을 통해서. 사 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또 내게 이르시되, 또 하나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르시되 너는 에스겔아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하라고 알려주고요, 에스겔이 이야기했습니다. 칠 절에 보면요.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에스겔은 그 명령을 받아서 뼈들에게 말했습니다. 외쳤습니다. 살아나라, 너희가 살리라. 그렇게 말하자 뼈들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구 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하나님이 또 에스겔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에스겔아, 내가 하는 명령 생기에게 전해라. 생기가 저 뼈들에게 들어가리라. 대언하라, 대언하여 이르기를. 십 절에 보면요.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이에 내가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 들어가매. 네. 하나님이 일을 아주 천천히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뼈들에게 살아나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살아나라, 생기야 들어가라, 그렇게 하면 그냥 성경이 되게 짧게 끝나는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셔서 에스겔아, 뼈에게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살린다라고 외쳐라 외쳤습니다. 외쳤는데 몸은 살아나는 것 같은데 생명력이 없어서 또다시 또 명령합니다. 에스겔아, 생기에게 나의 말을 전해라. 생기야, 저 뼈들에게 들어가라. 그랬더니 또 외쳤더니 생기가 들어가서 그 모든 뼈들이 생명을 얻었고 군대와 같이 됐습니다. 하나님 직접 말씀하시지 왜 에스겔 통해서 대언했을까? 왜 에스겔 거쳐서 그 일들을 하셨을까? 이해하기 참 힘듭니다. 왜 하나님 이렇게 쉬운 일을 복잡하게 하실까? 하나님 하나님이신데 그냥 말씀하시면 다 살아나는 거 아닌가? 그냥 말씀 안 하셔도 그냥 우뚝 일어날 수 있는데 에스겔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또 이 일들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 답은요, 다음 주에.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에스겔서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경에 한결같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에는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일들보다 하나님이 누군가 한 사람을 딱 세우셔서, 누군가 한 사람을 딱 부르셔서 하나님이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일들을 하셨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마른 뼈들이 군대로 살아나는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혹시 이러한 일들을 경험해 보셨는지요? 아, 하나님이 이상하게 어떤 사람을 사용하셨어? 아니, 이상하게 혹 나를 사용하셨어? 어떤 일들을 감당하는 것들 경험해 보셨는지요? 누군가를 살리는 일, 누군가를 회복하는 일, 누군가를 다시 한번 세우는 일을 하나님이 직접 그 사람한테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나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제가 북부광성교회 부임하기 전에 이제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이제, 이제 사임한다, 그리고 또 다른 교회로 옮겨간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다 알았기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 만나서 조언을 구했습니다. 장로님, 제가 이제 목회 나가는데, 북부광성교회 가는데, 장로님 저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좋은 목회를 하기 위해서 조언하실 일이 있으신가요? 라고 질문을 드렸고요. 장로님뿐만이 아니라 뭐 안수 집사님, 권사님 만나는 분들마다 꼭 조언을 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목사가 될 것, 될지 한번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 떠나면 이제 못 볼 텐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질문을 드렸고요. 여러 가지 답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혀 예상 못한 답이 있어서 그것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주로 예상했던 답은요, 기도 많이 하세요. 좋은 목회자 되려면 기도 많이 하세요. 아니면 이제 담임 사역을 하니까 설교를 잘해야 됩니다. 설교 준비 열심히 하세요. 뭐 이렇게. 아니면 뭐 관계를 잘 맺으셔야 된다든지, 아니 심방을 잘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대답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대답도 조금 나왔지만 거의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가시는 교회 부임하시면 그 교회에서 꼭 사람을 찾으십시오. 꼭 사람을 찾으십시오. 아, 제가 당황해가지고 무슨 사람을 찾으라는 건가 그래서 반문했습니다. 아니, 사람을 찾으라니요. 무슨 사람을 찾으라는 겁니까?
목사님, 목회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목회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찾으셔야 합니다. 좋은 동역자. 방송실을 담당하시던 안수 집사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목사님, 그 교회 가시면 정말 방송 열심히 잘하는 분 계실 겁니다. 찾으셔야 됩니다. 목사님, 방송에 손 떼시고 <laughs> 찾으셔야 됩니다. 조경을 담당하시는 권사님, 늘 꽃 화단에 물 주시고 뭐 가꾸시는 권사님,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분명 그 교회 가면요, 화초 사랑하는 분 계실 겁니다. 그분 찾으셔야 됩니다. 목사님, 꽃에 물 주는 거 모르시지 않습니까? 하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영적인 부분을 담당하시는 장로님 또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그 교회 가시면 분명 영적으로 기도하시는 장로님들 혹은 권사님들 계십니다. 찾으셔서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분명 한 사람 한 사람 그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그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목사님이 가셔서 할 일은 목사님이 모든 일을 다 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는데 외부에서 찾지 말고 교회 안에 분명히 반드시 있으니까 찾으십시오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clears throat> 이 말을 어떻게 들리시는지요? 제가 이 교회에 왔습니다. 북부강성교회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북부강성교회에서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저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찾아야겠다. 찾아야겠다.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들 찾아야겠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처럼 사용하시는 그 한 분을 꼭 찾아서 그분이 대언하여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려야겠다. 당회에서도 찾았습니다. 음, 제가 당회에서 찾았고요. 안수집사회에서 지난주에 찾았습니다. 구역장 권찰 모임은 매주 찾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교회학교 교사 모임에서도 찾았습니다. 신혼부부 모임에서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북부강성교회의 에스겔. 이 주 후에 권사회도 있는데 권사회도 제가 찾을 예정입니다. 기관장 회의 아마 십이월 달에 있을 텐데 그곳에서도 찾을 예정입니다. 반드시 북부강성교회의 에스겔을 찾아서 그분들이 하나님의 사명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말고 다른 곳에서도 찾은 경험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금요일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새벽 기도 끝나고 설교 끝나고 이제 기도하려고 앉았는데요. 여러분들 저희 교회, 우리 교회 새벽 기도회 언제 하시는지 알고 계시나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합니다. 광고입니다. 요 밑에 이 층에서 합니다. 오시면 참 좋습니다. <laughs> 자, 새벽 기도 금요일 날 <clears throat> 설교 마치고 이제 같이 기도하는 시간에 저는 앉아서 기도를 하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온몸이 뜨거워지, 온몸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처럼 성령이 불이 임해가지고 제가 뜨거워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온풍기가 제 몸을 뜨겁게 했습니다. 온풍기가 제가 온풍기가 뜨겁게 했는데 그 순간 그 전에 제가 들었던 소리가 있습니다. 삐, 삐비, 삐비비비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리고 나서 제 몸이 온풍기로 뜨거워졌습니다. 그 일이 있자마자 제가 머릿속에 기도하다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외쳤습니다. 바보, 바보, 바보. 난방 온풍기 틀어야 되는데 냉방 에어컨 틀었구나. 냉방 에어컨 틀었구나. 제가 새벽에 오면 앞에 뒤에 있는 냉난방기 그냥 누릅니다. 눌렀는데 그날은 난방기를 틀어놓지 않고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 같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놔가지고 아 그런데 막 머릿속에서 아, 정말 너무한다. 어떻게 난방기와 에어컨도 구별을 못해서 에어컨을 틀어놓고 성도님들 성령의 불로 뜨거워져야 되는데 에어컨으로 다 얼려가지고 다 얼려가지고 이거 기도하다가 전부 다 어시는 거 아닌가 어시는 거 아닌가 하면서 어쩐지 춥더라 하면서 이제 아, 내가 언제부터 에어컨을 틀었는지 잘 이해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기도할 때 소리는 들었는데 누가 그걸 에어컨에서 난방기로 옮겼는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분이 저한테 찾아온 것도 아니고요. 아, 우리 목사님이 기계를 잘 못 다루는구나. 아니 왜 이 추운 날 에어컨을 틀어놓고 추운데 벌벌 떨면서 성도들이 기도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스위치를 바꿔놓은 겁니다. 그냥 조용히 바꿔놓으셨어요. 삐, 삐삐 우선 끄고 에어컨은 끄고 다시 눌러서 난방기 히터를 틀어서 갑자기 그 소리 나고 나서 제가 진짜 따뜻해져가지고 아, 아 너무 행복하다. 아, 이렇게 행복한 걸 내가 왜 춥게 기도하고 있었을까. 그분의 섬김, 말은 아니었지만 그 일을 통해서 제가 이 자리에 못 있을 수도 있었죠. 에어컨 틀어서 한 시간 동안 기도하고 있었으면 아마 목이 다 잠기거나 병원에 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더 죄송한 건 그 일을 참 감사한데 저 때문에 새벽 기도 뜨겁게 기도해야 되는데 에어컨으로 다 식혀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혹시 제가 언제부터 에어컨을 틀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난주 너무 추워서 몸살이나 감기 걸리신 분은 제 잘못입니다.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얼어 죽을 수 있는 새벽 기도에 살리시려고 한 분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난방기 틀어서 난방기 틀어서 따뜻하게. 다음 주는 계속 따뜻할 겁니다. 따뜻할 겁니다. 저뿐 아니라 새벽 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이 그분 덕에 따뜻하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심각한 얘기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장로님 가정에 기쁜 일, 좋은 일이 있어서 저희가 축하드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일이 있기 전에 목요일쯤인가 주차장에서 제가 어떤 한 분 집사님 만났습니다. 집사님께서 저에게 스타렉스, 음, 스타렉스를 가리키면서 목사님, 저거 타이어 바퀴 다 갈아야 돼요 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요. 제가 몰라서 다시 반문했습니다. 아니 왜요? 타이어 무슨 일 있나요? 어, 근데 가리키면서 보여주십니다. 타이어 한번 보세요. 타이어 네 개가 전부 다 마모가 돼가지고 이거 미끄러집니다. 이거 잘못했다가는 미끄러져서 돌면 큰 사고 납니다. 브레이크도 잘못해서 안 잡힙니다. 이거 보셔요 라고 했는데 제가 직접 보니까요, 정말 타이어가 매끈매끈해졌습니다. 무슨 스키 타이어도 아니고 그냥 아예 홈이, 홈이 없어, 홈이요. 홈이 없어요. 자동차를 운전 안 하시는 분은 잘 모르겠지만 홈이 없으면 그냥 쭉 미끄러집니다. 브레이크를 잘 봐도 미끄러지거나 아니면 돕니다. 차가 돕니다. 근데 더 심각했던 건 <clears throat> 그 차를 몰고 장례식장 간다고 일산까지 다녀왔어요. 그 타이어 상태를 가지고. 제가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성도님들 진짜 그때 많이 탔는데 많이 탔는데 그 차를 몰고 일산까지 달렸으니 얼마나 위험했을까. 그리고 또 생각했습니다. 토요일 날 결혼식 또 가는데 저 차 가지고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바로 타이어 다 교체했습니다. 새 거 가지고 어저께 다녀왔습니다. 결혼 축하하려고 강남 가려다가 천국 갈 뻔했습니다. 천국 갈 뻔했습니다. 천국 갈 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과 같은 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셔서 타이어 좀 바꾸라 그래라. 살려야지. 사고 난다. 위험하다. 교인들 얼마나 소중한 내 자녀들인데 저렇게 위험한 차 타고 다니면 되겠냐. 좀 말 좀 해라. 제 차 모르잖니. 타이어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잖니. 좀 이야기를 해라. 대언해서 살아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 선포를 들으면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도 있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에스겔과 같이 대언해서 살릴 일들이 있겠구나. 교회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봤던 그 마른 뼈들, 죽어가고 있는 것들, 절망에 빠져있는 것들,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 장면을 보시게 하시고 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하십니다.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살려주신다고 하셨어. 실망하지 마. 하나님께서 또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어. 포기하지 마. 하나님께서 널 도와주라고 하셨어. 슬퍼하지 마. 하나님께서 위로하라고 날 보내셨어. 아파하지 마. 하나님이 그 아픔을 너와 나누라고 하셨어. 이 시대의 에스겔은 우리들입니다. 이 시대의 에스겔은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봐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외쳤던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살리시기로 작정하신 일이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회복시키시기로 작정하신 일이 있습니다. 가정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납니다. 학교가 우리를 통해서 살아납니다. 직장이요, 우리를 통해서 살아나고 사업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납니다. 이 사회가, 국가가, 그리고 북부광성교회가 이 시대의 에스겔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납니다. 십 절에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사명대로 내가 대언하여 행동했더니, 내가 그 말을 전했더니, 내가 그렇게 행동했더니, 그렇게 순종했더니 죽었던 마른 뼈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살리시는 그 기적의 현장에 우리가 함께하고 그것이 우리들의 어떠한 행동 때문에 일어나는 그 기쁨 함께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좀